여호사밧이 다스리고 있던 때에 있었던 일에 관한 비교적 자세한 기록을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찾았던 그런 왕이었고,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처럼 그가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몇몇 궁정에 있는 신하들이나 자신에게만 한정하지 않고 그 말씀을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말씀을 전하도록 당시의 신하들과 더불어서 제사장과 또 레위인들을 함께 보내서 하나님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자세히 가르치는 일들을 했습니다. 다른 왕이 하지 않았던 매우 특별한 참 좋은 일이었다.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눴는데, 그가 다스리고 있는 중에 하나의 큰 실수를 범하게 되는데, 그 하나의 실수가 끊임없는 올무가 되면서 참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요. 그 사건이 바로 당시 북이스라엘 나라와 함께 혼인을 통해서 정략적인 관계를 맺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치명적인 실수가 됩니다. 이것이 지속적인 악영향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한번 범하는 실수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고 서로 왕가 사이에 결혼을 맺어 보니까 적어도 수십 년 동안 이런 일들이 계속 거듭되는 것이고, 이게 또 하나의 좋지 않은 선례가 됨으로써 후대에 큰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일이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한 발을 들여놓게 됨으로써 발을 빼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번, 한 번 잘못된 길들로 잘못 들어서게 될 경우에 그것 때문에 많은 그런 올무와 시험에 빠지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걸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당시 북이스라엘 나라의 왕은 가장 악명 높은 왕입니다. 아합이었습니다. 아합이 어느 날 여호사밧을 초대하고 나서 잔치를 함께 나누고 난 다음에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 아람 나라에 빼앗겼던 길르앗 라못을 다시 찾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마음을 알리면서 나와 함께 하시겠느냐고 묻습니다. 동맹관계가 맺어졌는데 그 말이 아무리 부드럽게 이야기한더라도 그 말을 거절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하겠다라고 말을 하게 되죠. 삼 절 말씀에 한번 보세요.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당신과 우리가 한 백성 아닙니까? 당연히 함께 가야지요. 이렇게 답변을 한 것입니다.
물론 혈통적으로는 북이스라엘 나라와 남유다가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있죠. 하지만 해결돼야 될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어요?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북이스라엘 나라는 당시에 얼마나 많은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상황이었습니까? 하나님은 그 북, 북이스라엘에 많은 말씀의 종들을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그 죄에서 돌이키기를 끊임없이 촉구하시게 되지만 당시 북이스라엘 나라는 왕 자체로부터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가운데 살았다는 겁니다. 단순히 태생적으로 그들도 자기 조상의 지파에 속해 있고 혈통적으로 같이 한 백성이니까 우리는 하나다라고 말하기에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무시하고 여호사밧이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아합 왕이 부드럽게 요구를 한다 하더라도 그와 맺은 관계 때문에 그걸 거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변이 함께 하겠다라고 답변을 내리게 돼요. 여호사밧의 하나의 신앙적인 태도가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게 뭐냐면 어떤 일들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이 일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묻고 가지요. 이렇게 답변을 하니까 아합 왕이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을 불러들여서 이 선지자들에게 말을 듣는데 그 중에 대표할 만한 사람이 시드기야라고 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거짓 선지자였어요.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당연히 가십시오. 여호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 땅을 다시 빼앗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가십시오 라고 말했고 그와 함께하고 있던 나머지 모든 선지자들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렇게 분명히 될 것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자 아합 왕이 여호사밧이 또 물어요. 이 사람들 외에 또 다른 또 선지자가 없습니까? 이 땅에 그런 선지자 없습니까? 라고 묻자 아합 왕이 답변하죠. 항상 내가 물을 때마다 내가 듣기 싫은 말만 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 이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알려줍니다. 그 사람 말은 듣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사밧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사람을 불러서 한번 그 사람의 말도 한번 들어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미가야 선지자를 불러들여요. 불러들였던 한 신하가 자, 다른 모든 선지자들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당신도 이렇게 말하십시오 라고 해서 소위 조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 미가야 선지자의 태도는 어떠한 태도입니까? 나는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말, 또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십삼 절 가서 보세요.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외에 다른 어떤 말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침내 왕 앞에 서요. 왕이 묻습니다. 미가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울까 싸우지 말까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십사 절 중간에 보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반어법으로 이렇게 말해요. 반어법입니다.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다, 다들 이렇게 말하고 하니까 한번 자기도 말하는데 반어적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그 말하는 표정이나 이 모습을 아합 왕이 모를 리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묻냐면 너 그런 말 하지 말고 너 좀 실제적으로 진짜 이야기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자 미가야가 이제 진실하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이셨던 내막부터 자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 길게 주어지는데 십육 절 말씀에서 먼저 핵심적인 이야기를 먼저 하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십육 절 보세요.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죠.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다. 목자 없는 양같이. 이 목자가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군주를 말하는 거예요. 왕이 죽음을 당하게 되면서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져 버렸다. 이 말은 당신이 올라가면 거기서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들었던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하죠. 보세요. 저 사람은 내게 대해서 좋은 말 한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미가야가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이셨던 구체적인 말씀을 일러주는데 이것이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자세하게 거짓 없이 그 모든 내막들을 그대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십팔 절 가서 보세요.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십구 절. 그랬더니 그 중에 한 영이 나와서 내가 그를 꾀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답변을 하니까 여호와께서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렇게 하도록 하라 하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여기 사백 명이 되는 이런 선지자들이 이렇게 한 말들은 바로 거기서 말한 한 영이 거짓말하는 영이 돼서 이 사람들의 입에다가 거짓말을 넣어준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이렇게 답변을 드리게 됩니다. 그 말을 들었던 이 선지자의 대표였던 시드기야가 뺨을 치면서 미가야를 향해서 노를 발하게 되죠. 그 일로 인해서 아합 왕은 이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감옥에 가두게 합니다. 이십육 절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그러자 미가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왕이 돌아온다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 전장터에 나가서 왕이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로 답변을 하게 돼요. 이십칠 절 가서 보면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미가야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아합은 이 사백 명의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서 여호사밧과 함께 전장터로 나가서 아람과 싸웁니다. 길르앗 라못을 치기 위해서 나가는데 변장을 합니다. 자기의 신분을 속이고 여호사밧이 마치 자기인 것처럼 이렇게 있게 해서 나가게 하는데 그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일들을 실행하시느냐. 여호사밧이 붙잡히는데 그가 아닌 것을 깨우닫게 하고 우연히 한 병사가 쏜 화살에 누가 맞냐면 아합 왕. 자신의 복장을 가리고서 일반 군사처럼 그 전장터에 있었던 이 아합 왕이 그 화살을 맞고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이 얼마나 맹렬했든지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 이런 적에 의해서 맞은 화살로 인해서 결국 그 화살 때문에 죽게 되는 결과를 맞게 된 것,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에 쭉 소개가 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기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꾸미고 무엇인가를 하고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합 왕이 여호사밧 왕을 초대해서 그렇게 하고자 했을 때 길르앗 라못을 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고 거기에 자기의 욕심을 또 채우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고 또 여호사밧을 마치 자기처럼 내보내서 자기의 안전을 숨기려고 하였던 그런 의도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 이루셨던 일이 뭐냐면 그가 결국 죽음을 맞게 된 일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지 않는 일을 추구하게 되면 나는 이런 생각 가지고 이런 목적 가지고 어떤 일들을 시작하는데 그 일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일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전혀 엉뚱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아합 왕은 결국 죽게 되는 치욕을 당하게 됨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비록 아합과 여호사밧이 같은 현장에 있지만 이 두 사람의 어떤 성품이나 신앙적인 자세가 너무나 대조가 되죠. 여호사밧은 비록 그가 실수는 하지만 그러나 항상 하나님 앞에 뜻을 묻는 사람으로 서 있고 아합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 해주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자기 하고 싶은 일들의 목적을 두고 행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똑같은 현장에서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는 그 전장터에서 살아나게 되지만 그러나 아합 왕은 그 전장터에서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됨으로써 서로 다른 결말을 맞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함께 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의 소속이 어디에 속해 있느냐를 대단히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그분의 뜻 가운데 서 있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일을 만나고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전혀 다른 삶의 결과가 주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내가 신앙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 눈에 보이는 어떤 특별한 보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영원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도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에 항상 우리의 삶의 초점과 목적을 맞추어 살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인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늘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주, 주의 면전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함께 찬송하며 말씀의 교훈을 받게 하시고 또 기도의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신 말씀처럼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욕심과 저희들의 마음에 맞는 말 듣기를 좋아하는 자들이 되기보다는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언제나 듣는 마음으로 주 앞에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저희들을 불러 주셨사오니 매일매일 부대끼는 사람들과 섞여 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로 살아가는 줄 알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설 줄 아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심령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